나비스?
콜링. 안녕하십니까. 프로젝트 나비스 제안 발표를 맡게 된 발표자 허지명입니다. 먼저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 개략적인 발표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로젝트 선정 이유, 그리고 구현한 기능들과 사용 기술들을 같이 말씀드리고 사용 부품, 그리고 프로젝트 일정 순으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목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티비와만 같이 사용되던 인공지능 스피커를 벗어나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인공지능 스피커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 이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기능과 기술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능은 엘씨디 디스플레이와 온도 센서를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현재 시간을 표시해주고 스피커가 위치해 있는 장소의 실내 온도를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 기능은 스피커를 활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시간에 알람을 울려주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 기능은 오픈 에이피아이를 활용해 사용자가 필요시 실시간 날씨 정보를 디스플레이에 출력하고 엘이디의 빛의 변화로 날씨 정보를 출력해주는 기능입니다. 네 번째 기능은 저희 나비스 프로젝트의 핵심 기능으로 음성인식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마이크에서 입력받은 음성을 서버 측으로 전송하여 에이피아이 측으로 request를 던져 response 형태의 데이터를 받은 후 분석하여 아날로그 음성을 디지털 문자열로 변화시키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사용할 부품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주요 부품으로 라즈베리 파이포와 유에스비 스피커, 유에스비 마이크가 있고 정보를 출력해줄 엘씨디 디스플레이어, 그리고 실내 기온을 체크해주는 온도 센서와 알지비 엘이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젝트의 대략적인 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프로젝트 주제 선정 및 계획 수립을 일주일간 시행한 후 제안서 작성 및 발표 준비를 진행합니다. 그 후 발표 준비와 함께 기능 설계 및 테스트를 시행하고 다시 장치 연동 및 테스트, 그 후 외관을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사일부터 저희는 최종 구현 및 발표 준비를 준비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컴퓨터공학과 아이오티와 임베디드 소프트웨어 나비스 프로젝트 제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